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 공연이 지난 오일 진주 경남문화예술회관, 육일부터 십일까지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있었습니다. 지역 언론사들의 적극적인 홍보와 후원팀의 활동으로 단체 관객들의 관람이 많았고 크리스마스 칸타타 공연에 대한 박옥수 목사와 언론사 간의 인터뷰도 진행됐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총 삼 막에 걸쳐 오페라와 뮤지컬, 합창으로 이어지는 공연을 선보였고 막간의 꼬마 산타 공연도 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합창단 단원들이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 무용이나 뭐 댄스나 이런 것도 너무나 전문가처럼 잘해가지고 다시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나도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크리스마스는 그냥 어, 선물, 즐겁고 좋은 이웃과 좋은 것을 나누는 그런 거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실제는 크리스마스 자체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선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우신 선물을 우리가 받은 날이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설립자 박옥수 목사는 이번 전국 투어에 함께하며 이 막과 삼 막 사이에 관객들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주 진주와 부산 공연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 전국 투어는 다음 주 세종문화회관과 용인 포은아트홀에서 계속됩니다. 이천이십삼 우크라이나 크리스마스 칸타타 투어가 지난 삼일부터 내년 일월 칠일까지 서른 개 도시에서 총 삼십사 회 공연으로 진행됩니다. 공연은 예수님의 탄생을 다룬 뮤지컬을 중심으로 밴드 공연, 건전 댄스, 합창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으며 지난 삼 일 수도 키이우 인근의 작은 도시 토마슈카에서 첫 공연을 올려 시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교회는 이번 겨울 크리스마스 칸타타 투어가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마음에 소망을 채워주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일 기쁜 소식 원주교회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설립한 꿈마루 작은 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관식과 더불어 독서클럽 프로그램이 함께 진행됐으며 다양한 연령대의 지역 주민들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꿈마루 작은 도서관 운영팀은 향후 청소년 대상 다문화 교육 지원과 지역민을 위한 독서 교육, 지역 문화예술 지원 등을 진행할 것이며 이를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기쁜 소식 안양교회 마인드팀이 지난 사일부터 육일까지 삼 일간 과천 문원중학교와 고천중학교 전교생을 대상으로 세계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굿뉴스코 출신 강사 여섯 명이 자신이 다녀온 나라의 역사, 문화, 언어 등을 소개하며 일 년간의 해외봉사 경험으로 한계를 극복했던 체험담을 전했습니다.
안양교회 마인드팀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자연스럽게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을 홍보할 수 있었다며 다양한 학교에서 마인드 교육을 지속적으로 진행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간다 기쁜 소식 캄팔라 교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마케레레 대학교, 십이월 사일 잠보고 대학교에서 이천이십삼 연말 송구영신 예배를 위한 일 차 자원봉사자 오리엔테이션을 각각 진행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은 해외봉사단원들의 공연과 마인드 강연, 그룹 미팅 순으로 진행됐고, 특히 마케레레 대학교에서는 우간다 김형진 선교사가 마인드 변화의 힘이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캄팔라 교회는 이번 자원봉사자 프로그램이 우간다 대학생들에게 희생과 봉사 정신을 가르쳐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케냐 기쁜 소식 나쿠루 교회는 나쿠루 리맨드 홈에서 지난 오월부터 육 개월간 진행해온 마인드 교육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리맨드 홈은 청소년 범죄자들이 최종 재판 결과를 기다리는 곳으로 나쿠루 교회는 매주 수요일마다 아카데미와 마인드 교육을 진행해왔습니다. 특히 십일월에는 말씀의 힘을 주제로 복음을 전해 여러 학생이 죄사함을 확신했습니다. 리맨드 홈 국장은 교육을 진행한 해외봉사단원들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나쿠루 교회는 마인드 교육을 받은 리맨드 홈의 청소년들이 앞으로 예수님의 인도를 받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기쁜 소식 안산교회 청년회는 지난 이일 굿뉴스코 동문 송년회 밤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안산 지역 동문들과 예비단원까지 한자리에 모여 추억을 공유하는 자리로 그중 이십일 기 레소토 이다은 단원, 십이 기 칠레 박은규 단원, 오 기 영국 김동성 단원이 체험담을 전했습니다. 안산교회 담임 이상준 목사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라는 제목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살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강연했습니다. 앞으로 안산 지역 굿뉴스코 동문들이 복음의 일꾼으로 활발히 활동하기를 기대해봅니다.